킬 먹었습니다. 전령을 다시 먹으면 되고 커튼콜 뻥!
이런 거 좋아요.
뻥! 뻥!
아니 해나 그럴 것 같아요. 아칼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어, 모넥톤.
어, 모넥톤.
모건의 레넥톤. 갑자기 든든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레네, 레넥톤의 일 승. 자, 모건.
명품 마크가 붙어있는 레넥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딱 그거죠. 코르키와 비에고 따로 게임해.
음.
네, 정...
그리고 프레딧 브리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playmaking을 해주는 챔피언을 많이 하는 딜라이트 선수가 카르마를 잡았잖아요. 이거 이 부분도 조금 어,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음,
음, 맞죠.
말씀하신 썸랩 타이밍.
서로 뭐 알고 있거든요.
예. 어, 어.
어, 예. 근데 이거 차라리 잘 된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렇죠. 안,
이게
예, 엄티가, <laughs> 엄티가 저기서 눈을.
너무 깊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호잇이 들어갔으면 너무 깊었거든요.
예.
리신은 약간 저 뒤쪽.
어, 뭐가?
어, 비벼요, 비벼요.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저랩의 그렇죠.
어, 어,
와,
저랩의 승부를 볼 수 있어요, 레넥톤이.
모건.
뭐가
하고 있습니다.
와.
쪽으로 배달을 한번 하려고 하는데 이건 좀 깊죠?
리신이요 넘어서, 아,
어?
어, 어,
넘어가 발키리. 와, 그게 다냐?
어... 이거는 약간 그 입력되어 있는 플레이인 것 같죠?
강, 전령 친다고요?
예.
네, 먹겠는데요, 진짜로?
그렇죠?
그렇죠. 지금 팔 분 때면 그게 문제인데 오죽이나 자신 있으면 거기에 레넥톤까지 옵니다.
자, 당신 달린 레넥톤 왔어요.
아, 근데 이게 리신 점멸 없어서 이거 리신 보면서 싸울 수 있어요?
예. 자, 자, 얘도 메가나르 일보 직전. 네, 싸움.
리신,
리신 위험해요?
리신
와, 점사
그렇죠?
엘리 터졌어요.
터뜨렸어요.
근데 메가나르?
네, 페이트
자, 그리고
어, 페이트 위험해요.
위험. 페이트.
하지만 강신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신이 내려버렸습니다. 전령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킬 먼저 기록했고요. 다시 먹으면 되고요.
아, 이게 아까 그 빠진 점멸의 스노우볼이 그렇죠?
긴! 긴 잡아! 이건가요? 긴 잡아!
왁, 왁.
내가 풀리면, 내가 풀리면! 아, 벽 한번 밀었습니다만!
따라가서 점멸이 없긴 하지만 밀어내고 할 일 하면 되겠죠.
아! 어, 어. 이미 이 킬 먹었습니다. 전령을 다시 먹으면 되고, 커튼콜? 뻥!
이런 거 좋아요.
뻥! 뻥!
어,
아!
아우! 아!
아니 해나
어에나! 아, 그렇죠.
해나!
근데 이, 이건 어떻게.
맞춰두고 두 발, 세 발, 강제 관람 뻥.
앞에 필 잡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레오나가 밟은 덫에 잡힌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메가데로.
태그, 태그해서 네.
어, 카르마가 뒤쪽으로 오긴 하는데 이거는 이건
저 멀리에서?
음, 라칸, 라칸 포지셔닝인데요.
나르가 그렇죠.
네.
<laughs>
<laughs> 네, 카르마라, 예, 그냥, 예. 톡 한번 건드려주는 거 정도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대신 타워는 지켰습니다. 비용, 다 비용을 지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방적인 뭐가 안 됩니다. 광동 입장은요.
그렇죠. 광동은 그냥 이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이드 네. 계속 운영해야 돼요.
예, 상대 두 개 주고 상대에게 두 개 주고 본인들 하나 먹으면 다행. 지금 저, 예,
심지어 여기서 이 차까지 오려고 하니까 코르키가 집 갔다가 bottom 커버만 하면은 이거 그냥 프레딧 브리온이 전령까지 챙기면서 top 일 차도 가져갈 수 있죠.
예. 자, 네 명 배치했습니다. 자, 코르키 카르마
그리고 카르마까지 와요.
오, 이거
걸려왔어요. 자, 모건, 모건,
이거 모넥톤 버틸 수 있나요?
이쿠
모넥톤?
예, 월가는
모넥톤? 모넥톤
씨씨 관계가 외롭긴
끝났고요.
일단 잡혔어요.
해요. 잡아냈고 빠져나올 수만 있으면 그러면 이제 이쪽도 plus one이니까
레넥톤 잡고.
그렇죠.
음?
왜?
어, 이거 혹시 이거
카르마.
어, 어,
라칸 포지션인데요?
어, 예, 이것도 라칸 포지션.
딜라이 너무 예, 또 라칸. 네, 네.
<laughs>
<laughs>
오,
어?
일단 뒤에서 보고 있습니다.
분노가, 분노가. 아,
근데 메가나를
예,
근데 분노가 차서
노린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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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볼까요?
어, 근데 이거 오히려 딜라이트가
예.
예, 예, 근데
이게
위험할 뻔했죠?
데미지를 그냥 예,
라칸이면 씨씨 연결 잡았는데 카르마는 그런 거 안 되니까.
예.
일단 여기까지.
헤나가 헤나가 조금 더 분발 안 될까?
오,
오!
오!
헤나.
이렇게 해주면 달라지는 겁니다. 프레디.
그렇죠? 이니 화가 나기 위해서 용을 살짝살짝 치면서 메가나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칼리 뒤쪽 호이골 다시 한번 물어나요.
어, 근데 커튼콜 열렸어요?
네, 커튼콜인데 페이트 위치 바꾸고요.
근데 페이트가 뒤쪽으로. 어, 근데 음파가 빗나갔어요, 지금.
어, 그리고 드
와, 테디가 터졌어!
어, 테디가 테디가 죽었어요.
와!
대신 코르키,
그리고 지금 라바가 라바가
그리고 코르키, 라바, 라바 잡혔어요?
코르키, 코르키.
라바가 죽긴 했는데, 근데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아칼리가 정거장을 넘었는데 전장 이탈이 됐죠?
네, 코르키가 핵심이 아닙니다 여기.
와, 프레딧 브리온 순간이동 두
와, 아칼리
둘 다 돌아요, 둘 다.
개 와요? 둘 다 돌아요?
레넥톤 달려서 합류하고 있고요.
근데 미니나르거든요? 오긴 했는데 일단은 프레딧 브리온이 대처할 수
예,
일단 뭐
있습니다.
네, 뚫고 나오면
가둬두고 어그로는 빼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긴 반피.
자, 아칼리가 그리고 발차기.
일단 페이트가 들어갔고, 어, 근데
어, 근데 코르키가
예,
이게 이게
빠져나오게 됐어요.
자 위쪽,
모넥톤, 모넥톤?
레넥톤은 오히려 잡아주고.
위쪽, 모간 컷.
그리고
근데 하나가 지금 뭔가
네,
커튼콜, 커튼콜.
아쉽거든요.
아 커튼콜.
어, 일자로
아,
아야, 긴이 막아주고요.
이렇게 되면 제압골들 어쨌든 챙겨갑니다.
예, 자 모건 한 명 잡았습니다만 체력 빠진 선수도 있긴 한데 그럼 돈 좀, 예, 그럼 돈 많이 좁힐 수 있죠?
미드 일 차까지 먹는다면? 그러면 좀 괜찮아지거든요.
그렇죠?
예, 제가 바뀐 건 아닙니다 분명히.
그래서 이거 미드 이 차.
엄티에나 앞장서고 있고요.
오, 세다.
오,
와, 와, 커튼콜 자신
커튼콜.
버튼 열면서.
있게. 아야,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 이건 말? 와, 오, 전 리신이 안 보여서 혹시나 죽나 했어요.
오, 오,
아, 근데 이러면서 미드 밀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게 타워 칠 사람이 커튼콜 쏘니까 정작 포탑 관리는 안 됐어요.
예. 아, 그렇군요.
그렇죠.
자, 페이트를 뭐 잡고 싶은 마음은 뭐 이해합니다만. 다...
그리고 지금 레넥톤이 bottom에 있기 때문에 이거 아칼리가 오는 타이밍에 광동 프릭스가 싸움 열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오 대 사 본대를 노린다.
그리고
미드!
어,
밀고 밀 밀면
Mid, mid.
일단 정거장 탔어요. 정거장 탔어요.
예.
어, 이거 어그로 플레이?
자, 페이트. 자, 모간이 오거든요.
어, 네, 페이트 근데 보이긴 해요. 아, 그냥 터졌어요.
와!
녹았어요, 녹았어요, 녹았어요.
그렇죠?
다음은요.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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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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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어, 그리고 위쪽으로.
와, 지금 녹았어요.
와, 광동 프릭스
신도 죽어요.
아니, 아칼리가 지금
어, 기 메가나로.
시작됐어요.
일을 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짝돌.
그러니까
어.
아니, 오늘 페이트
타고 한번 가볼게 일단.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야, 얘, 나 가- 자리 좋긴 해. 나 자리 좋긴 해. 나, 나 잡긴 했어. 카라만 잡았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얘, 얘 코르키 스킬 조심.
거거든요.
코르키.
하지만
어,
이거 프레딧 브리온도 좋을 수 있어요. 만약에 막기만 하면, 막기만 하면,
하지만 라바가 있습니다. 코르키.
막기만 하면?
코르키가
막으면?
막으면 잡는 거예요.
코르키 패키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코르키
패키징으로,
이거 호잇은 그냥
호이 잡아.
패키징으로.
호이 잡고
그렇죠?
그리고
이거
안 끝났다.
바로, 바로,
코르키
바로 손싸움이에요.
바로, 바로, 바로.
코르키 들어가
손싸움이에요.
자, 바로
손싸움이에요.
주시죠.
골랐죠.
어, 일단 리시 먹었어요.
리신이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코르키.
그리고 코르키. 코르키가 약간 이탈된 느낌이긴 하지만
아, 모간 잡고 아 밀어내고요.
어, 그래도 테디가 너무 멀쩡해요. 테디가 너무 멀쩡해요.
아펠이 멀쩡해요. 예, 그렇죠.
예.
아펠 좀 위협적이에요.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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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갈기 갈기.
어, 이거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거리 벌었어요.
네, 긴,
긴이라도
거리 벌었어요. 코르키,
긴 잡아야 돼요.
긴이라도.
긴,
코르키, 코르키.
아, 근데 코르키가 아, 이게 마무리가 안 되나요?
긴, 팍. 긴, 아, 이게 단가요. 긴을 잡아야 되는데 넘어갑니다.
광동 프릭스.
아, 이게 더 도네요.
네.
그러니까 프레딧 브리온도 과감하게 지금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근데 일단 아칼리가
어,
호이까지 갔어요, 집에.
보이자마자 아칼리 보였어요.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호이까지 갔어요.
레오나가 없어요. 근데 이거 살짝 불안한 감이, 아,
아, 근데 이거 프레디 브리온, 아, 근데 일단 테디가 어느 정도 맞았습니다.
아, 이거를 그냥 리셋을 시켜요. 예.
근데 테디가 이게 뭐 때릴 거면 금방 금방 채우긴 하거든요.
어, 근데 라바가 또 맞았어요.
어, 죽였고
그리고 페이트도 또 건너가요.
네. 아, poking 아프긴 아파요.
아, 이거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그렇죠?
피말리는 장로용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상처가 막 쌓이고 있는데
그렇죠.
예. 아, 라바가 약간 뒤쪽으로 빠지는데 기인이 보고 있고요.
라바도 채울 겸 어쨌든 팔이 더 긴 건 프레딧
예.
그렇죠.
프리온이 맞습니다. 근데 프레딧 프리온이 받아먹긴 좀 애매하다는 거고요.
예. 그러면 서로 지금 치는데 아 누가 쳐? 제발 쳐줘 서로.
어?
아, 웨이브가
그리고 이제 bottom
아.
bottom이
wave는 지금 광동 프릭스 편이거든요.
그렇죠. 웨이브가 들어갑니다.
네.
사실 근데 지금 웨이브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긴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라바는 지금 에이치피 회복이 안 됐어요.
장로인데요. 예. 어, 아, 살살 한번 건드려 보는데 찌직찌직하고 있고요.
어, 이거 어, 호잇이 들어가요.
아,
아, 기인 또
어, 긴.
나름 근데
열받았어요.
근데 일단 긴,
근데 기인이
자, 대신
긴 제대로 들어간 건 아니에요?
기인이 잡혔어요.
커트걸, 커트걸 빵,
기인 위험해요.
그렇죠. 근데 아칼리
빵,
자, 아칼리가
들어갔어요.
어,
받아먹고 페이트,
아칼리 들어가고 페이트,
엄지, 엄지
페이트, 페이트 잡았어요.
페이트, 어, 일단 페이트 잡혔어요.
페이트 잡았어요.
자,
근데 마무리, 용호,
근데 정글러가 없어요.
네,
마무리.
정글러 없어. 정글러 없어요.
갈아버리면 테디가 가.
프레딧 프리온은 정글러가 없어요.
정글러가 없어요. 와, 광동 프릭스.
아, 빨간 띠 먹었어요.
어쨌든 죽은 게 정글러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페이트. 그래서 그런 부분 변수 나, 나오는 것 같고
예, 어, 이거 자, 바로는 치는데,
어, 이거 딜이 너무 빠른데요? 어?
그래도 순간이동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건 좀 과한 것 같다.
예, 다 동시에 칠 수는 없습니다.
어, 슬슬 이제 슬슬 코르키의 poking도 아프기 시작합니다.
패키지 시간 빼고 싶은 거예요.
예, 당연하겠죠.
그렇죠.
패키지도 있고요, 현재는요.
어, 그래서 프레디 프리온 과감하게 이거 우리 친다?
어디 갔어?
자, 아칼리가 이 단 핑퐁이 됩니다 지금 세팅이.
네.
어,
어, 네, 카르마 거기 가면 안
자,
카르마, 카르마,
돼요!
딜라인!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
딜라인!
카르마 거기 가면 안 돼요!
딜라인!
어, 체력이 너무 없는데요 이거?
그렇죠?
예, 딜라인 스치면 죽어, 이제.
아니, 딜라이 카르마 하고 있어요, 지금.
예, 낙한이 아니다.
라칸 아니에요? 라칸 아니에요?
어, 그리고 스틸 변수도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프레디 프리온 여기서 사건 사고가 많이 나는데요.
예, 코르키 오는 중.
어, 앞에 poking.
어, 그래도 poking 좋아요.
코르키 poking.
poking은 잘 들어갔어요?
예, 퍽퍽퍽.
poking 좋아요.
오, 예, 예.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바론 리셋이 되면은,
정글로만 다 때려 예,
나름, 나름, 나름,
아, 근데 순도 나르?
기 있죠. 기,
긴, 긴, 긴 쪽.
나르?
전면 없어요.
긴?
선녀 꽂아두고
전면 없어요. 찌직.
긴? 긴 잘 잡았어요.
킬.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포, 코르키의 poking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은
이러면 광동 프릭스 포기해야죠.
말 그대로 바론의 깃발 꽂았네요.
근데 심지어 이거 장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로.
어, 근데 이거 광동 프릭스 일단 갑니다.
아, 이거는
엘림의 목숨을 던지면 일 분이거든요.
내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예.
해보나요, 진짜?
어, 그리고 엘리 물렸어요.
아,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차고.
그리고 아칼린 또 뒷포지션이거든요. 근데
이천.
자, 그리고 아칼리.
테디, 테디, 테디. 와, 뭐야, 뭐야.
월가포, 월가포.
어,
와,
월가포!
아니 이거를,
아니, 월가포!
아니
자, 아니,
아니 광동 프릭스
와,
이게 뭐죠?
이게 뭔가요?
아니, 아, 광동 프릭스!
와, 광동 프릭스!
이게 무슨 괴력 같은 경기력이에요, 광동
그래서, 예.
그러니까요.
프릭스.
아, 이거, 야, 삼 세트 몰라, 우리
와,
와,
삼 세트 몰라,
죽은
장로 버프.
광동.
죽은 기인이 지금 산 프리드에서 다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벽, 아야.
어, 이거 끝낼 생각인가요?
예. 페이트가 보면 죽어요, 그냥 딜라이트.
벌써 날라가요. 와.
기인이 오 초, 코르키가 십사 초.
예. 자,
아,
웨이브 없어요, 웨이브
웨이브,
일단 웨이브 없어요.
없어요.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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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예,
비에고
버티자.
엄치가 잘 집었어요.
임무 받았습니다.
예.
자,
임무 받.
어.
이거 좀 또 묘해지는데요?
어?
예, 기인이 깊네요.
페이트는 그냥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조용히 있을게.
그럼
그렇죠.
바론도 시간 좀 남아서
예.
뭔가 이거는 페이트가 뭔가 해줄 수 없죠?
페이트도 노출되면 페이트도 죽습니다.
이 페이트는 살아가는 게 최고입니다.
예.
아, 아
아 미안하다. 그러니까 부시로 안 가요.
아,
이거는 근데 광동이 저는 실,
부시로 안 가요.
어 그래도 혹시 코르키를?
실수가 큰 것 같은데.
어?
혹시 집 가는 코르키를?
어? 어?
다 코르키를 코르키를 코르키 아.
혹시? 혹시? 코르키를? 아 근데 안 맞았어요.
포창공이 안 맞았어요?
고창 공격이 안 맞았어요.
예.
미니언이 살렸죠? 다
이거 낚시 알고 있어요.
아, 예.
알거든요.
파악이 됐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어, 기습!
와, 그래서 레이턴이 먼저 앞에를.
오히려 싸워보자. 한타 하자!
예.
어, 근데 테디가 오히려 앞으로 들어가면서?
그렇죠.
테디, 테디, 테디,
테디를
어, 이거는 직상인데요?
테디.
테디 아 테디
이거는 잡힐 것 같죠?
이거는 큰일 났는데요.
페이트도 힘 못 쓰고요.
와,
가자. 삼
프레디 브리온!
프레디 브리온.
세트인가요? 트리플 킬 역시 코르키인가요? 와, 트리플 킬 먹었고 여기다 엄티까 아이 그 뭐 그냥 가. 그냥 꼬리 간다.
와, 프레디 브리온.
본진 본진 본진.
프레디 브리온 마지막에 마지막에 타이트한 경기 운영으로 잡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삼 세트가 무엇인지 보여주마. 광동 프릭스 가고 있습니다.
결국 해냈습니다, 프레딧 브리온.
와, 그렇습니다. 경기 사십사 분 가면 역시 아, 또 달라지는군요. 넥서스 깨면서 저항을 어떻게든 해보고 있습니다만, 예, 넥서스 넥서스 지제.
아칼리도 결국에는 지죠. 제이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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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볼게.
앞에 앞에 오케이. 쉴드 일 초, 쉴드 일 초 만들어 팔 초.
오케이 오케이.
앞에 잡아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잡을게, 앞에 잡을게.
미드 가자, 미드 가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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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Mid가. 어.
얘들아 나 아칼리랑 놀고 있을게.
어, 아니야, 너 와, 너 와.
야 이겨, 내가 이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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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라 해, 하라 해.
아, 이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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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대.
아, 나를 이십 초, 나를 이십 초.
야 됐어, 나 이제 갈게.
믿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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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줘.
아, 궁 있어, 궁 있어. 아칼리 노조냐 노궁.
야, 증환이 피업 좀 시켜라 이거.
오케이.
라칸 하면서 가봐.
아칼리 노조냐 노궁.
나를 팔 초.
아칼리 걸만하겠다.
아래 타워부터, 아래 타워부터.
아래타부터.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미드를 좀 질러서 했어야 됐는데 그 과정에서 실수 나가지고 이런데. 나를 나온다, 나를 나온다.
아.
타워부터 쳐봐. 그냥 무시하고 깰게. 아.
깰게 깰게.
깨라.
깨 깨 깨. 어, 나이스.
아, 게임이 뭔가 오케이.
어쨌든 수습을 잘했고 초반의 경기를 정말 잘 이끌어 갔잖아요.
재밌었다.
그 부분에서는 프레딧 브리온 정말 잘했습니다.
예, 그렇죠. 와, 이거 한 사십 분 전후만 하더라도 정말 가슴 철렁했을 거려.
어. 그리고 오늘 뭔가 라바류 코르키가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인파이트형 아이템에 가서 그냥 발키리 한타를 몇 번 박살난 게 있었거든요.
<laughs> 네.
이런 것도 참 재밌는 장면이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막 지지면서 들어가서 막 테디를 녹였던 거예요. 좋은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경기가 길어지면서 승리를 거둔 쪽은 자, 프레, 브리온이고요. 이렇게 세트 스코어 일 대.